원숭이 얼굴에다 주사나?
아니야, 입 벌리는 거야.
어, 아, 이빠 보톡스 맞아?
이빨. 입에 작아.
어, 이빨 닦았대. 어디 아파요?
어, 선생님 귀는 안 보세요, 귀?
원숭이 어디 아파요? 몇 도인가? 몇 도예요?
청진기도 해주세요, 여기.
두근, 두근, 두근. 아, 해, 아, 하라고 얘기해야죠, 선생님.
아, 아.
어때요? 우리 원숭이 어때요?
음, 네.
주사 맞아야 돼요? 어, 궁뎅이 놔주세요. 우리 원숭이.
에, 입에다가.
헉, 입에다가 주사요? 끔찍해요.
음,
선생님, 저 감기 아니에요?
감기.
감기인데 왜 입에다가 주사를 놔요? 싫어요.
금방 끝나요.
그런데요? 고마워요.
괜찮아.
엉덩이 팔에다 놔주세요, 팔에.
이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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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거 타요. 이거.
이,
이거 타요.
이거 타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음.
주사.
잠깐만요.